망쳤다? 잘했어 <웃음> <웃음> 엄마. 어. 일아빠. 가자. 가자. 가마 <laughs> 엄마. 엄마 이크 먹으러 왔어. 어? 먹으러. <laughs> <폼으로는 폼으로는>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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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엄마 근데 내가 삼겹살 빵때렸다 빵. <laughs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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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터 <laughs> 왜 이걸 해야 되는 거야? 이소야 이거 키까 불 키까? 아? 같이 이소야 여기 불 키는데? 이어와이기 앉어. 그면 이거 끄 생일이야 오늘. 와 이소 생일 축하해요. 어, 아니, 이거 케이크 안했잖게 깜빡하고. 거기이 거기다. 거기다. 거기기 6살이 <목소리> 되네. 음 야, 언니 여기 와서 불러줘. 완전히 어. 힘들 아, 기서 응? <목소리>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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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괜찮아. 야, 이거, 이거, 거 이거, 이거. 이 이거. 이거, 이거. 이거, 이 이거, 이거. 이 고맙습니다. 소울을 둘, 해야 돼. 소울, 소슨 뭐야? 이렇게 어? 어. 사는 거야. 이렇게 아, 사는 거 말고, 말고, 사는 거 말고. 뭐 어떻게 되게 해야 라는거 그래서 원하는 거 없어? 그래 저는 뭐가 되고 싶어요? 나부이 아, 아니, <laughs> 과학자. 과학자? 어떤 아, 게 아, 아, 뭐, 어떤 아, 가 아. 뭐, 어떤 게 뭐, 어떤 게 어떤 게 뭐, 어떤 게 뭐, <Rocky> 잘했어요큰불켜안잘 어. 어... 자... 안주 잘했어 자이상호 잘라주세요